좀 이탈했어요, 여러분. 좀 관리해야 됩니다, 이거. 어허, 이거 눌림이 상당히 나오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여러분? 방금 봤어요? 방금 차트 보신 분. 오오오! 이게 왜 생겼지? 이거 제가 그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후하! 어서 오십시오. 일단 비트를 한번 볼까요? 갑자기 재채기 하네요. 아, 이거. <clears throat> 다시 87 회복했죠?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가야 됩니다, 이거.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란 얘가 요렇게 바뀌어가지고, 예? 한 요쯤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아, 딱 요쯤에서 떨어지는 거. 베라는 아침에 보고 쏘는지 안 쏘는지 좀 보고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베라가 지금 제가 어제 매수해놓고 잤잖아요. 12000 딱 걸렸거든요. 현재 5% 영역이고, 일단 이거 지표를 봐야 돼요. RSI도 보고, 아, 좀 막혔는데 double top 먹었거든요. 15분 divergence가 나와버렸습니다. 일단 버틸 수 있을란가? 이거 점점 힘이 divergence가 나오고, 요거 1대1이 아직 덜 나온 것 같은데, 요거에 요 파동, 그죠? 요거 1대1이 아직 덜 나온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상태에서는 1대1이거든요. 그죠? 딱 1대1 좀 짧아요. 조금 더 남았는데, 그러면 오늘 출석하신 분들 명단을 적어서 제가 치킨 3분 드릴 거예요. 이번 주 비트 마감하는 거 보고요. 일단 월 마감이잖아요. 오늘 3월 28일이거든요. 월 마감인데도 아직 조용하네요. 근데 매수세는 약해지고 있는 편입니다. 올라가는 게 좀 더뎌져요.
보면요, 위로 테스트하지 않고 위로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자꾸 아래로 테스트하죠. 보면요, 아래로 테스트하잖아요. 보이시나요? 이게 위로 테스트, 이게 이렇게 좀 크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되게 작게 나오고 있죠. 아래로 테스트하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점점 점점 약해질 겁니다. 이게 올라가는 게 double top을 그려주든 아니면 한번 고갱을 해주고 폭락이 나오든 둘 중에 하나는 나오겠죠. 3대 2봉으로 음봉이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이걸 밀어올리기는 좀 쉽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 수렴 다 돼가요. 이게 이제 닫히기 시작하고 이게 양으로 나온다면 이제 고점을 그리겠죠. 요 어느 부분에서. 그죠? 아니면 요까지 가든지. 제가 볼 때는 일단 90K는 한번 테스트 해볼 것 같은데 못 뚫으면 내려갔다 오겠죠. 왜냐면 이게 단기 이평선이 빨간 게 이래 꺾이고 또 한 번 더 이래 꺾이고 여기서 이렇게 딛고 올라와야 조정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2 웨이브를 주잖아요. 요런 데는 3, 요도 하나, 둘, 3 웨이브 줬어요. 하나, 둘, 3. 여기도 하나, 둘, 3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랑 여기 걸 제가 참고하라 그랬죠. 여기 라인을 1, 2, 3 내려 꽂았어요. 그리고 폭등이 왔는데 여기서는 1, 2, 3 내려 꽂고 올리는 게 약해요. 아침에 이제 빔을 한번 놓아줬으면 좋겠네요. 한 번 더. 여기서 실패했던 과매수를 이번에 한번 도전해 준다면 아주 very very good. 일단 9시에는 튀다가 죽습니다. 자, 9시에 튈 때 팔고 나와야죠. 빅타임은 저는 한 94원? 100원은 무리지 않을까. 여기 95원에 있거든요. 일단 빅타임 같은 경우는 쏘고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일 것 같아요. 금요일이니까 금요일에는 이제 비트가 이제 다운 먹기 시작하면요, 디커플링, 김치들 이런 것들 좀 준비합시다. 오늘부터는 빅타임 탈출. 자, 이제 슬슬 매도 준비합시다. 자, 빅타임 매도 준비.
현재 절반 매도. 자, 현재 절반 매도하는 겁니다. 김프 껴서 올라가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제 double top을 맞는지 고갱을 하고 이제 쭉 빠지는지 그걸 봐야 되잖아요. 우선 빅타임 같은 경우는 요거 넘겨주고 있죠? 넘겨주고 있는데, 예, 여기 살짝 터치하고 끝날 수도 있습니다. 95. 근데 적정가는 94예요. 매도가는. 익항올. 익절은 항상 옳다. 94홍 줄 때 매도하고 나와라. 안 그러면 윗피렉 침에 줄 때 못 먹고 웰러스 딱 오픈하면서 거래대금 다 빨려가지고 이제 폭락 올 거예요 이제. 사다리 타기. 자, 치킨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없으신 분 안 계시죠? 자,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가자! 따하이! 무상님, 셀리다님, 찬웅님 축하드립니다. 셀리다님 또 되신 것 같은데? 와, 셀리다님 저번에 또 되셨어. 야, 역시 될 사람은 된다니까. 근데 치킨 받아가시는 분들은 코인은 좀 죽쓰던데. <laughs> 자, 무상님, 셀리다님, 찬웅님 축하드립니다. Crypto 탐욕지수 오늘 체크 44. 중립, 거의 중립 구간이네요. 아이고, 올라가네. 올라가면은 alt들 안 오르겠죠? 지금 이제 떨구면서 간다는 뜻이니까 dominance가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트에 집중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 alt들은 안 오릅니다. 좀 더뎌질 거예요. 자, 오늘 체크했습니다. 이거 요 MVIVG 스코어가 여기 6을 넘었을 때요. 기본적으로 5, 6 라인에 왔을 때가 알트코인들도 최고점을 그리는 그 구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지표를 좀 많이, 이 데이터를 많이 보거든요. 여기서 해야지. 161 걸어놔야지. 161 걸리는지 봐야지. 162였어요? 아, 그럼 162인가 봐요. 162부터 그러면 요 절반 가격 있죠? 162에서 160 라인. 일단 여기 요 라인에 잡으면 돼요. 일단 잡아서 일단 관리를 한번 해보고, 아직 많이는 안 올랐으니까. 이게 좀 이탈했어요, 여러분. 좀 관리해야 됩니다, 이거. 어허, 이거 눌림이 상당히 나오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여러분? 방금 봤어요? 방금 차트 보신 분. 오오오! 이게 왜 생겼지? 이게 제가 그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모카가 왜 이거, 왜 음봉 이게 왜 이게 나왔대? 버그인가? 오오오오! 뭐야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얼마냐면요, 4,400원. 모카만 일어나? 다시 생겨봐. 안 생기는데? 예래. 4,000원 한번 매도 걸어놔 볼까요? 보세요. <laughs> 여기 제 핸드폰으로 걸었는데 PC 제 로그인 돼 있으니까 여기 걸어놨습니다, 여러분. 4,000원. <laughs> 몰라, 걸리겠지. 예전에 GK싱크도 그런 적 있거든요. GK싱크도 갑자기 600원 1초봉으로 꽂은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야, 걸어놓을걸. GK싱크도 한번 저기 1초봉으로 여기 보이시죠? 이거 680원. 하, 이거 걸어놔야 돼 이거. 클림 상당히 똑똑하십니다. 저를 제물로 삼아서 3,900원에 매도를 하시려고. 야, 굉장히 똑똑하십니다. 3889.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일봉으로 보면 이제 고점이 거의 다 와가긴 해요. 거의 다 와가긴 해요. 요거 이제 말리고 있잖아요, 슬슬. 이제 거의 붙기 시작하면요, 고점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밀고 갈, 내일 만약에 쏘온다면 이게 이제 꼬리로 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 파동이라고 봐야 됩니다. 일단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봐!
Running down the city streets looking for.